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관악구민 여러분, 2023년 한가위를 맞아 가족들과 그리고 좋은 이들과 함께 풍성하고 행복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관악구에는 최근에 좋은 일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신림선 경전철에 이어서 서부선 경전철, 지하철 1호선, 2호선, 6호선, 7호선, 9호선과 환승 가능한 사통팔달 교통관악을 만들 서부선 경전철이 머지않아 착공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서울대와 함께 추진하는 벤처밸리, 벌써 400개 이상의 벤처기업들이 모여서 이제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관악구의 지도를 바꿀 봉천천 생태하천 복원도 이제 곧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두 관악구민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시작하고 그동안 추진해왔던 일입니다. 이 관악발전 3대 전략이 반드시 조기에 실현될 수 있도록 저 유기홍이 관악구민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렇지만 경제가 너무 어렵습니다. 남북 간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가 후퇴하고 있습니다. 야당으로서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경제도 살리고 남북 간에 다시금 화해협력과 평화 분위기를 만들고 민주주의가 더 이상 후퇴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제게 가장 힘이 돼주시는 우리 관악구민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 관악구를, 대한민국을 더 찬란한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페이스북, 트위터 여러 가지로 관악구민 여러분들과 앞으로도 계속 소통하겠습니다. 제 유튜브 구독자 수가 지금 9,000명이 조금 넘고 10,000명이 아직 안 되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셔서 우리 관악구민 여러분들과 더 활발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더 열심히 노력하고 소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